나이스. <laughs> 이분 양파 껍질 벗겨질 수 한 명씩 오네요. 이거, 이거 되게 어리석은 건데 저한테 고마운 짓을 해주네요. 비달 레반 뽑기요? 네, 알겠습니다. 자, 무쌍 일, 무쌍 성공. 나이스! 네이마르. 천 점 <laughs> 이상이면 썩었어요. 나이스! 네이마르. 위닝 방송이 없어서 해외 넷플릭스에서 나이스! 네이마르. 네이마르밖에 없어요. 어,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당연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네요. 네이마르 실망인데? 내 카를로스 저 자리 괜찮아요, 진짜. 중거리도 아까 넣어주고 좋습니다. 메시가 떴네요, 확실히. 반응이 무시무시하네요. 아, 이겼습니다. 아, 드리블이요? 감사합니다. 드리블 잘하시는 분들은 널리고 널렸어요. 근데 이번 작은 드리블러가 살 수가 없는 시리즈라 다음 작에 좀 기대하고 있어요.
오 연승하고 기분 좋게 끝내겠습니다. 어우, 십오 점. Nice. Good shot. 자, 기분 좋게 방송 종료할게요. 주말 짬내셔서 이렇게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따봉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일요일날 다시 켜겠습니다. 방송 종료할게요.